테더맥스에서 환급금 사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도 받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인노트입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영상을 잘 보세요. 자주 보는 영상으로 저장해 두셔도 좋습니다. 이 영상 보는 것만으로도 돈이 들어오기 때문이죠. 선물 거래를 하고 있는 분들, 선물 거래를 할 예정인 분들 모두 포함됩니다. 페이백이라고 하는 것을 받게 될 건데요. 이 금액이 상당히 큰 규모이기 때문에 수익 수준입니다. 선물 거래하면서 발생하는 수수료에서 일정 비율로 페이백을 받게 되는 계정을 만들 거거든요. 이 계정에서 돈이 쌓여서 인출한 금액이 어떤 분들은 시드머니보다 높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바이비트 선물거래 수수료 환급액이요, 비유만 수익이 아니라요, 실제로 수익입니다. 그 정도 수준 역시 여러분들이 달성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서론 길게 갈 필요 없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여기부터 잘 집중하세요. 지금부터 소개드릴 방법을 그대로 따라 하시면 월 천만 원의 페이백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월 천만 원이나 받을 수 있다고? 거짓말 같고 사기 같고 과장 광고 같을 겁니다. 근데 실제로 이렇게 벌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도 이미 사천만 원 환급 받았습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홈페이지를 하나 링크 걸어놨을 겁니다. 여기로 들어가 주세요. 오늘 우리는 이 홈페이지 내에서 바이비트 계정을 페이백 가능한 계정으로 전환하거나 신규 가입을 진행해 줄 겁니다. 상단에 전체 거래소 보이시나요? 여기를 들어가 주세요. 가운데 바이비트가 보이실 겁니다. 페이백 시작하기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잘 들어오셨나요? 이제 여기서 신규 가입자분들은 페이백 계정 만들기로 들어가 주세요. 이미 계정을 갖고 있는 분들은 그 옆에 이미 계정이 있다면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신규 가입자분들은 페이백 계정 만들기를 눌렀을 때 이 화면이 나올 겁니다. 크롬으로 보시는 분들은 구글 버튼을 눌러서 구글 계정으로 가입하고 로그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앞으로 바이비트 선물 거래를 하시면 수수료 발생할 때마다 환급액이 들어옵니다. 기존 가입자분들은 좀 더 절차가 있는데요. 괜찮습니다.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를 누르시면 이렇게 다양한 안내 방법이 나옵니다. 여기서 상담원의 이십사 시간 상담을 요청하시거나요, 동영상 혹은 블로그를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블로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단에 빠르게 글 보면서 따라하기를 들어가 주세요. 들어가시면 지금 이 화면이 보이시나요? 삼 분 삼십 초 만에 끝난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삼 분 정도 걸렸습니다. 여유있게 커피 한잔 하시면서 하셔도 오 분도 안 걸릴 겁니다. 우선 바이비트 거래소로 가서 기존 계정으로 로그인해 주세요. 계정 프로필로 들어가 주시고요. Account Security를 눌러줍니다. Identity Verification 우측을 보시면 Verify Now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세요. My Verification이라는 화면으로 넘어가 주세요. 이제 Identity Transfer를 클릭해 주세요. Facial Verification이라는 화면이 뜨면 여기를 눌러주시고요. I'm Ready를 누르고 facial 인증을 해주세요. 케이와이씨 Identity Transfer라는 팝업이 뜰 때 Continue를 눌러주세요. 이제 새로 만든 페이백 신규 계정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신규 가입 또는 페이백 가능한 계정으로 전환하셨다면 지금부터 선물 거래할 때마다 페이백이 누적됩니다. 환급액은 매일 오후 여덟 시 기준으로 홈페이지에서 유아이디로 검색해서 가능합니다. 백 USDT 이상 되면 페이백 신청하는 버튼이 생성되는데요. 누르면 당일에 바로 처리된다는 거. 오후 다섯 시 오후 열한 시 하루 두 번 페이백 된다고 하네요. 좀 많이 빠르죠? 내가 가진 돈으로 얼마나 환급을 받을 수 있을까 궁금한 분들은 직접 시뮬레이션을 돌리는 것도 가능합니다. 홈페이지 상단에 페이백 테스트로 들어가시면 시드머니와 내 투자 성향을 입력해서 환급액 조회가 됩니다. 엠비티아이 검사처럼 오래 걸리는 게 아니라요. 테스트하는데 십 초면 끝납니다. 정말 간단한 검사라서 내가 실제로 가진 돈으로 얼마를 벌 수 있나 참고하실 때 사용하세요. 오늘 영상 집중하시면 환급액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실제로 이렇게 따라하시는데 삼 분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삼 분 투자해서 환급액을 한 달에 수백만 원, 수천만 원 가져가는 것도 가능하니까요. 영상 지금 바로 저장을 하세요. 자주 보는 동영상으로 해놓으시고 시간 되실 때마다 꼭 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이 사이트에서 랜덤 코인 지급 이벤트도 열린다고 하는데 페이백 계정으로 전환하거나 친구 초대를 하면 고액 코인도 랜덤으로 받아갈 수 있다고 합니다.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많지만 쉽게 그리고 많이 버는 기회는 좀처럼 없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그 기회를 잡았다고 생각하고요. 곧바로 실천하셔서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이상 코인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